응? 다들 어디 갔지? 다들 나와! 유. 핑크비야, 여기 있었구나. 어, 이제 뭐 해야 돼요, 우리? <laughs>
아, 가운데 트리에 별이 없어졌어.
뭐? 어, 사라졌어. 별이 사라졌어. 우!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뒤 좀 돌아봐봐.
어, 어, 어.
<laughs>
어떡해. 별이 사라졌어.
톡톡톡. 내가 준비를 결국 이 손 안 나와. 통통통 통통통 톡톡톡. 준비를 했지. 내가 준비를 내가 아야, <laughs> 이때를 위해 연만 X X <laughs>
잠깐만. 사람 맞았잖아.
준비 다시. 이때를 위해 연만 X X 캘리 캘리버.
뭐야?
이제 꽂자.
이거 꽂는 것 좀 도와줘. 너무 높게. 이거 꽂는 것 좀 도와. 이거 연노잖아. 이거 꽂는 것 좀 도와줘.
알겠죠?
왜 엄마가 내 나를.
들어가자. 빨리 올려 그냥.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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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어, 조금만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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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오른쪽 오른쪽 왼쪽. 네.
오.
어, 오른쪽 오른쪽. 아, 조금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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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 오른쪽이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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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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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왼쪽. 옐로몽이잖아. 응.
안녕.
나 찾았지?
엄마, 뭐 하고 있었니? 음, 트리에 별을 꽂으려는데 너무 높아서 자꾸 떨어지고 있었어요. 이거 그냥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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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 잠깐만. 그냥 누인 상태에서 꽂으면.
음.
오.
아, 아파. 끝내자 빨리.
그래.
빨리 빨리. 그래 언니가 빨리 가, 가지겠지.
정말 잘 안 쓴다. 옛날 옛날에 나무 블럭으로 만든 트리가 있었대. 어? <laughs> 옛날 옛날에 나무 블럭으로 만든 트리가 있었대. 어, 정말? 그래서 그 트리는 어떻게 됐는데? 우리가 앉아있는 의자가 됐어. 우와! 우와! <laughs> 디노 좀 봐라.
어? 어?
어?
어?
응?
어? 트리네. <laughs> 눈, 코, 입이 있는 트리다. 너 혹시 말도 하니?
응.
어.
나 그려줘. 나무장이 나 그려줘.
별에도 화가 소원을 채워줄 거예요.
어, 길이 끝났어.
응? 오! 오빠 나무다! 무슨 나무야? 오!
별을 달아줘.
더? 어머!
다음은 데칼코마니.
색깔 그만이!
코마니.
그만이!
어? 얘는 벌써 별이 있네.
그것도 많아.
다음, 다음, 다음.
다음! 여기가 어디지? 미로인가 봐. 이쪽? 이쪽? 저쪽. 어, 응? 여기가 끝인가 봐. 우와, 별이 없어! 뿅! 뭐? 아, 진짜 잘 만들었다. 그냥게. 어, 근데 이왕 만든 거 별도 만들어놓지. 그렇게 정말. 응.
그래서 내가 이번에 준비를 해야지. 도와줘, 붙이는 것 좀.
여기 맞아?
이렇게 꾹꾹 눌러줘, 꾹꾹.
응, 응, 응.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어, 양념도 별 갖고 싶어요. 전 틀린 게 별이 없어요. 응, 누가 별 안 갖다 주냐나. 어, 별이다. 와, 산타모 날 위해 산타모 고마워. 음. 양념 트리도 별 있어요, 이제.
아, 어떡해. 과자 할 차례인데 <laughs> 너무 맛있어서 다 먹어버렸다. 어, 반대로. 어떡하지? 별이 없어, 별. 이 차, 차. <laughs> 이거, 이거는 꽃게, 고래, 고래로 하자, 고래. 딴딴딴딴딴딴딴딴.
음. 우와, 반짝반짝 빛나는 트리다. 어, 포니 트리 안녕. 엄마 트리도 안녕. 아, 산타들, 산타들 루돌프 안녕. 오빠나무 안녕. 어, 양노다. 양노도 안녕. 어, 여기 다 있어. 모두 모두 안녕. 응. 이자, 나도 별 달아야지. 응? 어. 안녕. 음. 짠.